이게 보살의 원력이에요. 한마디로 모든 중생 다 제가 제도하겠습니다. 그런데 금강경 지혜의 경전이잖아요. 모든 중생을 다 제도했다 하더라도 한 명의 중생이라도 제도했다는 생각을 일으킨다, 일으키지 않는다? 일으키지 않는다. 무집착. 근데 어리석은 사람은 모든 중생을 다 제도하겠습니다 라는 것만 싹 지워버리고 뭐만 기억해요? 한 명의 중생도 제도한 바가 없다. 아, 진짜 그래요. 모든 중생을 다 제도하겠습니다. 보살, 마하살, 보리심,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, 보살의 마음을 일으켜서 모든 중생을 다 제도하겠습니다. 하지만 깨달음의 눈으로 보면 모든 중생을 다 제도했다 하더라도 한 명의 중생도 제도한 바가 있습니다, 없습니다? 없습니다. 왜냐? 내가 중생을 제도했다는 모조차도 일으키지 않습니다. 중생을 제도했다는 그 집착조차도 저는 다 내려놓고 모든 집착 없는 마음으로 모든 중생을 제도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. 근데 선근이 없는 어리석은 사람은 어떤 내용은 싹 지워버리고 모든 중생 제가 다 제도하겠습니다. 모든 중생을 제가 다 구제하겠습니다. 그 부분은 어디 저 우주 안드로메다로 완전 날려버리고 딱 뭐만 기억해요? 제도할 중생조차 없느니라. 딱 그것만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.